문제는 앞에 있는 이 등식이 항등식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1번을 이용해서 a를 구하고 이 두 번째 방정식의 해가 x는 a다. 그래서 해가 주어지면, 방정식에서 해가 주어지면 뭐 할 수 있다라는 거, 대입할 수 있다라는 거 이용해서 c를 구하는 문제야. 자, 첫 번째 2분의 3의 x-1 마이너스 a는 bx 플러스 6분의 1. 자, 항등식 문제가 나오면 항등식이라는 의미는 어떨 때? 형태가 크게는 두 가지 형태인데 a 곱하기 x 플러스 b는 0 형태거나 ax 플러스 b는 cx 플러스 d일 때 항등식일 조건은 x하고 관계없이 항상 참이어야 되다 보니까 이 경우는 x의 계수 a가 0이고 상수항 b가 0이다. 이렇게 좌변하고 우변에 똑같이 x에 관한 식이 있을 때는 x의 계수끼리 어떻고 같고 상수항끼리 어떻다? 같아야지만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라는 항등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문제는 이런 형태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양변에다가 얼마 곱해줄까? 6을 곱해줄까? 6 곱해줘도 되겠네. 그치? 등식이니까 6을 곱해주는데 항상 똑같이 곱해줘야 돼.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분배되는 거니까 3에 3이니까 9라고 써줘야 되겠네. 9 맞아요? 9에 x-1 마이너스 6a는 6 곱하기 b 곱하기 x의 형태 더하기 1이야. 그럼 얘도 전개해줘야 되니까 9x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a는 6b 곱하기 x 더하기 1의 형태가 될 거고요. 항등식이 되려면 x의 계수, 좌변에 있는 x의 계수는 9, 우변에 있는 x의 계수는 6b야. 6b가 같아야 되고요. 좌변의 상수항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a와 우변의 상수항 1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는 거? 양변 6으로 나눠주면 2분의 3. 마이너스 6a는 마이너스가 2안 가면 10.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3분의 5가 돼야겠다라는 거죠.
자, A하고 이제 B는 구한 거야. 그쵸? 자, A하고 B는 구했는데 이제 2 곱하기 cx 플러스 5는 x 마이너스 15인데 이 해가 x는 a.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5래. 방정식에서 이렇게 해가 주어지면 뭐 해도 되냐면 요 식에다 대입해줘도 항상 참을 만족한다 라는 뜻이야. 자, 근데 대입하기 전에 복잡하잖아. 그치? 전개부터 2cx 더하기 얼마는 10은 x 마이너스 15. 맞아요. 넘어오면, 아니, 문자는 문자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넘어오면 2cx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5. 자, 이제 마이너스 3분의 5 집어넣어봐. X의 자리에다 마이너스 3분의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0c 더하기 3분의 5는 마이너스 25. 맞아요? 얼마 곱해? 3. 그럼 마이너스 10c 더하기 5는 마이너스 75. 그래서 마이너스 10c는 마이너스 80. 그래서 c는 얼마다? 8. 맞아요? 이제 세 번째 뭐 구하래? A 곱하기 B 더하기 C의 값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5, B는 2분의 3, C는 8. 약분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더하기 8, 마이너스 2분의 5 더하기 2분의 16. 답은 2분의 11. 이렇게 되는 문제야. 복잡해.